아, 이게 무엇입니까? 이 천상의 과일이, 예, 오늘 송이 따러 왔는데 송이는 안 보이고 이 천상의 과일, 이 돌복숭아입니다. 이게 이 손오공이 하늘에서 이 돌복숭아를 따먹고 천상의 천도복숭아를 따먹고 하늘을 뒤집어 놓은 그 과일, 이 복숭아는 하늘 과일이라서 그 제사상에도 못 올립니다. 왜냐, 영가님들 무서워서 안 오시기 때문입니다. 그만큼 이 좋은 과일입니다. 글자 그대로 이 하늘나라에서 내려온 과일입니다. 아, 이게 오늘 10월 6일 이 돌복숭아, 이게 정말 좋습니다. 이걸 따다가 하늘에서 내린 이 돌복숭아 효소를 담아야겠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송이는 안 나오고 이 돌복숭아 나옵니다. 예. 어이구야, 10월 6일 이제, 예, 저 북쪽에선 단풍이 들어가는 이 시기에 이 복숭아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아주 땡땡합니다. 예. 한번 먹어볼까 이거? 먹을만 합니다. 아주 좋아요. 보십시오. 이게 돌복숭아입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연한 여러분들, 이 돌복숭아, 이 하늘의 기운을 받아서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